공명복창에 스태미나 부족할 경우 무전으로. 그게 컨택이잖아요.
그래, 그게 컨택이잖아.
아, 진짜. 띠까띠까 놀고 있네 저거 둘이. 그 둘이 자꾸 데이트하면은 쏩니다.
아! 누가 사교해?
아, 교전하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교전하라고 얘기했잖아. 왜 이래 이 사람들. <laughs> 제발. 자, 지금부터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부분대장을 타냐님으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분대장, <laughs> 타냐님 분명 오늘 어떻게 하면 분대장 안 할 수 있죠? 이랬는데
아.
어, 이럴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없다고 하니까 걸어서 이동할 거예요.
Oh my god.
아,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설산인데 <laughs> 우리 설산 위장이 아니네요.
설산 위장복이 아직 없어서 좀만 기다려요.
아.
아직 도입 도입이 안 됐대요. 아직.
아,
아 얼마나 거야 이 부대는.
지급이 안 됐어.
야, 위에서 얼마나 좋은 위, 설산 위장복을 살려고 지금.
아,
작전 어떻게 합니까?
네, 평창 파카로 한답니다.
야,
와 좋다. 우리 부자.
어떻게 진행합니까?
어떤 걸 어떻게 진행해요?
작전 어떻게 진행하냐고요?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잖아요.
<laughs> 알파 브라보 찰리 통해서 오피가
왜 이래 오늘.
스태미나 부족할 경우 무전으로 때리세요.
스태미나 부족하면 무전으로.
공명복창에 스태미나 부족할 경우 무전으로.
총구 들고 이동.
총구 들고 이동.
뭘 총구 들고 이동이야? <laughs> 스태미나 부족하면 무전 때리라고 누가 총구 들래?
현대 당구 입신이고 현대에서 적군 지금 경계 상태 들어왔다는 통보.
저 컨택 한 건지?
컨택 한 게 아니고 아까 바, 그 조준 한이 적군 한 명 총구 들었다고 해요.
그게 컨택이잖아요.
그래, 그게 컨택이잖아.
아, 진짜.
어?
Line formation.
아, contact contact contact.
Contact 확인. Line formation 전진합니다. 교전 들어갑니다.
전진. 교전 교전.
Line formation line formation.
적 발견.
아, 누가 사교해?
아, 교전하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교전하라고 얘기했잖아. 왜 이래 이 사람들. <laughs> 제발.
전진.
와, 저기도 연기 하나 나는데? 사우스 이스트.
적군 있어요.
네, 두 명.
그쵸, 두 명.
저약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뭘 저기를 제... <laughs> 저기를 제압하겠다고요?
전화...
어 뭐야? 근데 뒤처지면은 뛰어서 와요. 뛰어서. 둘이서 띠까띠까 놀고 있네 저거 둘이. 그 둘이 자꾸 데이트하면은 쏩니다.
네.
타냐 니미츠 여기 남고 나머지 숄 따라서 이동. 저희 조금 저, 접근할 테니까 교전 일어나면 바로 여기서 제압해주세요.
확인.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속. 거의 내려왔어.
오, 여기 투명 투명 블록 있어. 투명 블록 있어. 조심하세요. <laughs> 여기 캠프 제압할 거예요.
에, 에, 아, 보이네요 바로.
어 쉣. 이 산이 아니었네.
시작합니까?
제압 준비.
사격 준비.
다들 사격 준비하세요. 근데 정지하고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오케이.
어, 경계
오케이, 사격.
적군 이동한다. 캠프파이어 적군 이동한다.
쉣.
아유,
이제 남동쪽으로 적군 이동 중.
오케이, 립튼하고 내, 우, 내 우측에 있는 사람 누구야? 립튼, 립튼하고 립튼 옆에 있는 사람 앞 전방까지 bounding.
현재 북서쪽으로
왜 다시 돌아와? 왜 다시 돌아와?
적군 두 명 확인했음. 사격하는
Bounding 하라며! 아, bounding, bounding 하라고 했잖아.
어, 전방 위에. 다운, 다운, 사망, 사망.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재장전, 재장전.
Reloading.
디디디디디디.
뭐야? 하, 세, 세 명, 총 세 명.
다운.
총 세 명, 아직 더 있어요. 네 명.
명.
네 명.
아, 퍽.
이튼이 안 가도 돼요?
오케이, 우리는 캠프파이어 쪽으로.
야.
오케이.
야, 부상자 빨리 부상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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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뛰어요, 뛰어요. 일단 캠프파이어 쪽으로 갈 거예요. 여기 안전하지 않아.
숄님 안, 안, 숄님 아까 심하게 다치신 것 같던데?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뛸 수 있어.
미안, 나 내가 지금 심하게 다쳤네.
어, 다운, 릭다운.
어버, 어버.
예,
니미츠님 엄호해주세요. 립트님 저희 동쪽 가갖고 동쪽 좀 한번 살펴봅시다.
아니, 부상병.
조장이 알겠습니다.
부상병.
아, 꽤 머네.
안 그러면 안 돼요.
씨, 여기가 작전지가 <laughs> 왜 다 이 모양이야? 개멀어. 엄폐물도 없고 중간중간.
아, 나 적군 또 한 개 또 추가 분석 확인.
아, 봤어요.
네, 그래서 잠깐 대기.
북동쪽에서 적 두 개 분대 추가 증원.
뭐가 온다고?
아, 거리 칠백, 거리 칠백.
일쪽으로 더 온다. 어게인
그 칠백 쪽 무시하고 니미츠하고 타냐 해당 지역에 남아서 그 분대 계속해서 경기해주고 나머지 동쪽으로 이동해서 분대장과 합류바람. 루키온 빠르게 합류바람.
와, 생성이 되는 쪽 지금 가고
말을 안 들어 이 사람들.
어,
있으면
신호 주면은 낮은 자세로 이런 이런 앉아 앉은 상태로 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하세요. 다 준비됐죠?
탄, 탄창 확인만.
오케이, 빨리 확인하세요.
현재 일 명 지나감. 북쪽으로 지나감.
어, 나도 탄이 없었네. 자, 교전 준비됐어요, 다들?
아하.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교전.
왜 안 맞아 탄?
쉣. 아니 립튼이 끝에 있는 놈 죽인다면서 끝에 있는 놈 계속 뛰어오네 씨.
나도 그.
아우 진짜. 그, 그, 그 거리에서 돼요? 오케이, 립튼, 루키온 저 따라서 이동합니다. 뛰어!
오사주의, 오사주의!
오사주의, 오사주의, 아두, 아군 이동 중. 오케이, 여기서 술탄 던져.
없어.
없어요? 없으면 말, 말아요. 쉣, 리로. 립튼 분대장 따라 이동하라 그랬는데 왜 안 하는지.
아, 못, 못 들었다가 이동했어.
유탄, 유탄! 유탄 날라온다!
전방 대략 육백 미터 네 개, 일 개 patrol 확인.
우리가 쏜 거야? 우리가 쏜 유탄인가?
아니, 아니, 저, 적군이 쏜 거야, 적군이.
그죠?
공합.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엎드려!
알피지는 나를 뭘, 공, 나를 부상을 못 입힌다!
립튼님 위로 가요. 위로 올라가요. 아야, 가지마!
뒤로 가면 죽어, 뒤로 가면 죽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냥 엎드려! 그 바위에서 서서 쏘는 사람 서서 쏘지 마요. 맞아 죽어.
아예 오브젝트 오류를 서서 안 쏘면 딱 맞은.
아, 일단 숄, 립튼, 루키온부터 서쪽으로 bounding 할 테니 아군들 여기서 제압바람 이상. 명령 너무 지체돼요 우리 오늘.
합니까?
네, 여기서 세트할 거예요. 근처에 적군들 없죠?
팀장, 팀장 현재 정 노스 방향으로 다섯 명, 아니다 일곱 명 접근 중.
어, 분대장 팀 세트했으니 다음 팀 이동 바람.
분대장 이동 방향 어딘지.
웨스트. 아, 어, 야, 떨었어. 아, 씨. 아, 이거, 이거 진짜 이 맵 에반 거 같아.
아씨, 자꾸 움직이면 나 화낸다.
팀장, 팀장 여긴 리.
에,
네, 노엘 심각한 부상으로 좀 지원해주기 바랍니다.
들고 가요 지금.
꼬라 그래.
잠깐 대기. 현재 위치 어딘지.
현재 이브이에이씨 근처로 관리.
끝.
이백 근처.
위인데? 아, 갔다 올게.
아군들 현재 위치.
아, 갔다 오지 마.
잠깐 대기.
뭐야 저.
잠깐 대기.
현재 이브이에이씨에서 대략 십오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 관리.
저 뒤에 있잖아, 뒤에, 바로 뒤에 있잖아, 이 바보들아.
적들 오잖아. 오케이, 루,
아, 오케이, 오케이.
데리고 와요.
루키오님부터 뒤로 필링. 나머지 돌아올 것 같은데.
일단 셋.
숄 무빙. 아군들 위치 안 좋아요. 위치 바꿔. 엄폐 하나도 안 되잖아. 저기 뭐야. <laughs> 저기 뭐야, 병아리 마냥. <laughs> 뭐야 이게. 한 꼭대기에서 계속 와요 저기.
아, 왜 제 버그 때문에 안 맞는 거야, 뭐야?
숄님, 숄님.
라스트 누군지 좀 말하고 이동하세요, 필링할 때.
오케이, 꺼냈어요.
다운.
오케이, 숄 이동, 니미츠, 니미츠 라스트.
분대장, 분대장 당수에 틀리고 예, 예, 포인트 차의 중간 지점까지 도착했다고 해요.
삼 초 세고 이동하면 돼요, 니미츠님. 어, 그런 거 보고할 필요 없이 세트만 얘기하면 된다, 관림이상. 아군들 다시 랠리 포인트 찰리까지 이동 바람. 어디로 가는 거야? 필링하라.
지금 저, 저 왼쪽.
일단 움직여요.
노스 쪽 봐봐요, 노스 쪽.
저 아군인지 적군인지도 분간이 안 가, 지금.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누구야? 아군이야, 적군이야? 아군이야, 적군이야?
에서 오는 거 아군일 거야.
랠리 포인트 찰리, 랠리 포인트 찰리에서 합류!
예.
그 무전 쓸데없는 걸로 때리지 말고, 무전을 때릴 거면 확실하게 때리고.
예.
확인? 무전을 때릴 거면은 확실하게 때려줘요. 그냥 막 어 저기 적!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죽지 말고.
오케이, 저랑 타냐님은 먼저 bounding 할 겁니다. 아, 어디까지 갈까?
확인.
잠깐만. 저, 저 산으로 갑시다.
아, 근데 우리 지금 작전지 안에 들어갈 수가 있나?
확인.
어머 해줘요, 어머 해줘. 아, 이제 불안한데.
리가 어죠.
어머 제대로 안 할 사람들만 남겨놓고 왔어.
<laughs>
분대장 셋.
리가 루키온 이동.
마을 쪽에 계속 몇 명 있네요.
네, 거쪽에 지휘관 있어요.
안 지휘관 저기 있어요. 알피지.
알피지.
우리 쪽으로 날라온다. 뒤로 빱시다.
네.
분대장 괜찮은지 여기 루키온.
이상무.
현재 상태 괜찮은지 알피지 맞은 거 아닌지.
이상무.
확인.
열심히 쏘라보지. 안 맞음. 열심히 쏴보라지.
<laughs>
알피지가 어디서 날라왔는지 모르겠는데 이스트에서 날라오긴 했거든요.
오, 저 앞에 나오지 마세요.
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왔다고요? 여기까지?
계속.
뒤로 빼.
빠는 중.
뒤로 빼면서 쏘자.
사우스 사우스.
엄폐하고 쏘세요. 엄폐하고. 노엘, 숄, 타냐 남고 나머지 분대 마을 쪽으로 bounding.
아, 저 장교 도망쳤습니다.
도망쳤어요?
네.
릭 현재 장교 도망치고 있다고 하니까 빠르게 이동 바람.
확인하니까 현재 계속 이동 중.
오케이, 우리 아군들 엄호하러 갑시다.
확인. 저 집 난간에 있나 본데요.
일단 막 쏩시다.
발견.
해줍시다.
저 레이저 지시기 좀요.
어떤가요?
레이저 지시기 가방에 넣으면 제가 가져갈게요.
레이저 지시기? 확인. 거리 재시려고?
네네.
넣었어요.
저 총알 많이 안 챙겨가지고.
나 탄 얼마 남았지? 그러고 보니까 막, 막 쏘면 안 되는데?
<laughs>
아씨, 한 탄창 남았잖아. 아, 큰일났다. 아. <laughs>
아끼세요, 아끼세요.
내가 왜 그랬지?
저 집 난간에 있나 본데요.
일단 막 쏩시다. 아, 와, 영 개 꽉 찬 탄창과 아홉 발의 총알이 남았다.
큰일 나셨는데요.
아홉 발 남았습니다. <laughs> 그 마을 쪽까지 쭉 가지 말고 어느 정도 간 다음에 세트하면 아군들 다음 아군들 이동할 테니까 너무 멀리 가지 않도록.
어, 우리 이동합시다. 이동.
이동 이동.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bounding.
거의 반 이상을 가셨는데요.
그냥 혼자 진입이잖아 이거. <laughs>
우라.
어, 튄다. 제압해줘! 제압해주든가 연막 뿌리든가! 진짜 멀리도 갔다 진짜. 씨.
전원 다운.
어우 진짜.
와,
우리 여기서 잠깐 정지합시다. 노엘님 기다렸다 갑시다.
확인.
아 나 왜 셋을
부상 심각.
뒤에서 엄호해줄 테니 계속 치료바람.
현재 구릉지 이용해서 엄폐, 엄폐하고 해하고 치료 중.
확인. 뒤에서 엄호해주겠어. 아 나 총알 다 썼다.
아, 빨리 좀 와주기 바람.
나 아무 생각 없이 총알 썼다.
나도 죽기 직전임.
그냥 이동하자.
지금 아군들 이동 불가하니 여기서 엄호하겠, 엄호하겠다고 할래.
권총 드릴까요?
아 권총이요?
네.
아 저 권총 유탄 뭐야? 유탄 뭐야 이거?
저 연막 들고 뛸게요. 뒤에서 따라와 주세요.
확인. <laughs> 권총 들고 싸우기는 또 오랜만이네. <laughs> 어이씨 바이러스 방지 확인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백신이 왜 백신 왜 갑자기 일하냐. 아이고 이 사람들아 이 사람들아 bounding이라니까 어디까지 가는 거야.
몰라 나 계속 가길래 따라왔지.
나 지금 권총이라 이거 지금 이 거리에선 싸울 수가 없겠다.
슐님 여기 여기 시체 있습니다. 이거 드세요.
시체 있다고요?
역박 확인.
힛 힛.
아, 아군 시체구나.
뒤로, 뒤로, 뒤로.
타냐 다운, 타냐 다운.
진짜. 끄는 중. 어머 어머.
나 됐어. 탄 생겼어. 봉합하지 말고. 다들 준비됐죠? 이상 없죠?
아, 확인.
이동 준비합니다.
이동 준비.
오케이 립튼 여기 남고 립튼 립튼하고 노엘 여기 남고 나머지 bounding.
립튼 제외 이동.
오케이 세트.
노엘님도 남아요.
립튼 이동, 립튼 이동.
라스트. 둘, 셋.
오케이. 준비.
오케이 이동.
이동.
좌측으로 돌아서 갑시다. 오케이 지금부터 마을 쪽 제압하고 여기서부터 갑니다. Bounding 종료하고. 오케이 진입합시다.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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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진입.
저희 좌측부터 탑시다. 저희는 타냐님 진입하세요. 저희 엄호합니다. 밖에서. 거기 뭐 있어요?
문 안 열리는데요.
문 안 열려요?
네네네네 문 안 열려요.
아 뭐야?
Grenade, grenade.
씨 쟤네 자폭한다. 쟤네 자폭한다. 오케이 장교 사살! 장교 사살했어요. Shit reload.
오케이 오케이.
사살 완료.
빠질 준비합니다. 빠질 준비합니다. 자 지금 우리 아까 있었던 산 알죠?
놔둬요.
야, 이동해, 이동해, 이동해.
우리 아까 있었던 있었던 산까지 peeling peeling. East부터 east부터 west로 peeling west로 peeling west로 peeling.
West로 peeling.
끝에 있는 사람부터 끝에 있는 사람부터.
아씨 가능하면 봉합 한 번만 해주실래요?
토니 가세요.
립튼 셋.
오케이 숄 무빙. 노엘 라스트.
유피온 라스트.
셋.
어, 나 왜, 어, 갑자기 멈췄지?
분대장님 저거 핵, 핵 안, 안 합니까?
어, 또 멈춘다.
어, 왜 이래?
아, 핵 다운로드 못해! 버려! 안해. 다운로드가 문제야? 생겼는데?
둘, 셋.
다운로드 해보고 올래요? 립트님하고 타냐님하고.
자, 이동.
아, 그러면 타냐님하고 저 갈 테니까. 아니야, 타냐님 분대장이라 안돼. 아니, 부, 부, 분대장이라 안돼.
제가 갔다 올까요?
립트님하고 저 갑시다. 립트님하고 저하고 타냐님 계속 필링 해주세요.
셋.
필링 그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다.
분대장인 제가 가야죠.
분대
이쪽 아니에요, 이쪽이에요.
열어주세요.
여기.
어, 데이터 데이터. 개꿀.
고마울게요.
개꿀. 어, 데이...
고마울게요.
와, 다운로드 개오래 걸려.
아, 쉣.
전방에 쏘는 것 같은데?
아우.
이에요?
아우.
아니 뭐 하냐고. 한 명 들어온 거 못 봤냐고.
저 이스로 들리죠?
아니, 어머해준다.
전 믿습니다.
아예 저는 후방 그, 그 후방 흥기하고 있는데 그 그렇게 들어올 줄 알았냐고 내가.
어, 뭐야, 어디서.
그게.
아니 저 문 열린 거 자기 봐야지.
저 뭐야?
뭐야 이거.
저 타워 가라는 건가? 타워 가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거 아군이네.
아군이었네. 아,
아군 <laughs> 아군 다 죽였네.
네, 다 조졌고요. 아, 근데 쟤네가 잘못한 거야.
아,
쟤네가 마, 우리한테 안 알려주고 왔잖아.
맞아.
심장 쫄렸네.
얘네가 잘못한 거야.
이거 임무 완성한 거 맞아? <laughs>
절반 절반 완수지.
절반 완성지.
아, 개 에바였다. 근데 <laughs> 마지막.
와.
근데.